세계 정상들이 모이는 자리, 그런데 홍보 영상이 이렇게 파격적이라고요. 찬욱 감독, 박지성, 지드래곤, DJ 페기구, 안성재 셰프.
Welcome to APEC.
여기 202호 차 좀 빼주세요. 202호.
장원영, 이번 캐스팅 미쳤습니다. 모두 돈 한 푼 안 받고 노개런티로 출연했다네요. 근데 마지막 반전? 대통령까지 주차요원으로 등장합니다. 역시 돌고래유괴단 신우석 감독의 독창적 연출이네요. 2025 APEC 경주에서 만나요.